탐진쌤의 수학의 나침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비의 리입니다. 가비의 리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가비의 리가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서 생략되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가비의 리는 고등학교 수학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반드시 알아야 하는 내용일 뿐만 아니라 중학교 때도 이미 배운 내용입니다. 모든 중학생이 가비의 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과정에서 가비의 리를 몰라도 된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죠. 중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두 가비의 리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모르는 학생도 있습니까? 가비의 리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중학교 2학년 2학기 도형의 닮음 단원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가비의 리를 본 적이 없다고요? 왜냐하면 이제까지는 아무도 가비의 리를 도형과 관련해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비의 리는 도형과 관련해서 설명해야 가장 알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고등학교 때 나온 가비의 리는 도대체 어떤 내용일까요? 처음 나오는 식이 바로 가비의 리를 설명하는 식입니다. 자, B분의 A는 D분의 C와 같고 F분의 E와 같다. 이 세 개의 분수가 같다고 했는데 각 분수의 분자는 분자끼리 더하고 분모는 분모끼리 더했더니 그 값도 똑같다. 자, 그 다음 식은 B분의 A에다가 분모 분자에 P를 곱하고 그 다음 분수에는 Q를 곱하고 그 다음 분수에는 R을 곱한 다음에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더해도 된다. 이게 가비의 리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생들은 이 가비의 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을까요? 지금 선생님이 말한 내용만 알고 있을 뿐입니다. 더 많은 걸 알기도 어렵고 책 어디를 찾아봐도 더 깊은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비의 리가 왜 이런 이름을 가지게 되었는지조차도 전혀 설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비의 리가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가비의 리는 도형과 관련해서 이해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 첫 번째 삼각형과 두 번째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그 닮은 비는 1대 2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삼각형은 세 변이 A와 C, E가 되고 두 번째 삼각형은 B와 D와 F입니다. 그런데 A는 7cm, C는 6cm, E는 5cm입니다. B는 14, D는 12, F는 10입니다. 자, 그러면 A에 대응되는 변이 B인데 A가 7, B가 14니까 2배죠. C와 D를 보면 6cm, 12cm니까 역시 2배고 E와 F도 5와 10, 1대 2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이라 하고 닮은 비는 1대 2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A를, 그러니까 이 왼쪽 삼각형 우리 가족이고 오른쪽 삼각형은 친구 가족이라고 합시다. 우리 가족과 친구 가족은 닮은 꼴이다. 그래서 A는 나하고 C는 어머니, F는 E는 아버지. 근데 친구 가족은, 자, 친구는 B이고 친구 어머니는 D, 친구 아버지는 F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가족과 친구 가족은 닮은 비가 1대 2니까 나와 친구는 1대 2입니다. 근데 나에다가 엄마를 더해주면 친구에다가는 뭘 더해줘야 될까요? 우리 엄마를 더해주면 좀 이상하죠. 나에다가 엄마를 더해주면 친구한테는 친구 엄마를 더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에다가 엄마를 더해주고 아빠를 더해주면 친구한테는 친구 엄마와 친구 아빠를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가족과 친구 가족의 닮은 비 1대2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 이게 바로 가비의 리입니다. 자, 식으로 쓴 거 한번 봅시다. A와 B는 1대 2인데 A에다가 C를 더해줬습니다. A는 나고 C가 엄마라고 그랬죠? B는 친구고 D는 친구 엄마입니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C 더하기 E 대 B 더하기 D 대 F. 자, A는 나, C는 엄마, E는 아빠인데 B는 친구, D는 친구 엄마, F는 친구 아빠입니다. 예, 자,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어제 엄마한테서 용돈을 받았습니다. 자, 그 말을 친구에게 했더니 친구가 막 집에 가는데 따라오더니 우리 어머니한테 와가지고 어제 용돈을 주셨다면서요. 나한테도 용돈 주세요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내가 엄마한테서 용돈을 받았으면 친구는 자기 엄마한테 가서 용돈을 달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아까 고등학생들이 배우는 가비의 리를 분수 형태였는데 이것을 비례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B분의 A는 A 대 B, D분의 C는 C 대 D, F분의 E는 E 대 F죠. 그리고 이 분수는 A 더하기 C 더하기 E 대 B 더하기 D 대 F고 이것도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금방 했던 이야기가 똑같은 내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가비의 리를 문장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비의 리는 이걸 한자로 된 용어이기 때문에 이걸 번역하면 비례식에서 덧셈에 관한 정리, 덧셈에 관한 원리 이렇게 번역이 되겠습니다. 자, 가비의 리는 B는 비례식에서 가, 덧셈에 관한 원리 이런 뜻입니다. 자, 원래 등식에서는 양변의 동일한 수를 더하거나 빼면 등식이 성립하죠. 그런데 비례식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비례관계에 있는 두 수에다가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면 두 수의 비가 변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더하거나 빼는 수도 원래 두 수의 비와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야 된다. 이게 바로 가비의 리, 비례식에서 덧셈에 관한 정리입니다. 자, 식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A와 B가 같을 때 등식이죠. A에다 C를 더해주면 B한테도 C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A에서 C를 빼면 B한테도 C를 빼면 됩니다. 자, 그런데 비례식이 있습니다. A 대 B가 3 대 7인데 A에다가 3C를 더해주면 B에다가도 3C를 더해주는 게 아니라 B에다가는 7C를 더해줘야 됩니다. 또 A에서 3C를 빼면 B에서는 7C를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두 수의 비 3 대 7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비례식에서 어떤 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등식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수를 곱해주거나 똑같은 수를 나눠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비의 리는 덧셈 뺄셈에서만 성립하는 원칙이죠. 자, 봅시다. A 대 B가 3대 7인데 A에다가 5배를 해주면 B에다가도 똑같이 5배를 해줘야 3대 7이 유지가 됩니다. 또 A를 8로 나누면 B도 똑같이 8로 나눠줬을 때 3대 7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덧셈이나 나눗셈에서는 등식이나 비례식이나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덧셈 뺄셈에서만 비례식 고유의 성질이 나타나는 거고, 이걸 바로 가비의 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가비의 리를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재산이 20억 원인 A가 있고 재산이 2천만 원인 B가 있습니다. 자, 2천만 원을 10배 하면 2억이고 또 10배 하면 20억이 되니까 두 사람의 재산의 비가 100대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국가에서 재산세를 징수하는데 공평하게 20만 원을 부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과연 공평한지 아닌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20만 원의 재산세를 부과하면 A의 재산은 19억 9,980만 원이 남고 B의 재산은 1,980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두 사람의 재산의 비가 몇 대 몇이 될까요? 종전에는 100대 1이었는데 선생님이 계산해 보니까 101대 1이 되었습니다. 비가 변했죠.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사람의 재산의 비가 여전히 100대 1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A에게 20만 원의 재산세를 부과한다면 B한테는 2,000원의 재산세를 부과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A가 불만이 생기겠죠. 아니, 나는 20만 원을 내는데 왜 B는 짜장면 한 개 값도 안 되는 2,000원을 내느냐. B한테도 20만 원을 내게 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B에게 20만 원을 세금을 부과한다면 A한테는 2천만 원의 세금을 부과해야 됩니다. 그러면 A가 또 엄청나게 불만을 갖겠죠. 2천만 원이 누구 이름이냐, 어마어마한 이 세금을 나한테 왜 걷어가느냐, 이렇게 말을 할 텐데 B한테는 20만 원의 재산세가 역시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두 사람한테서 공평하게 재산세를 걷어야 된다면 세금도 역시 100대 1로 징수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체중이 40kg인 사람과 120kg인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이 배가 고프다고 할 때 두 사람한테 공평하게 한 그릇의 밥을 주면 안 됩니다. A는 밥 한 공기도 양이 많아서 좀 남길 수가 있는데 B는 한 공기 먹어봐야 먹은 것 같지도 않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A한테 한 공기를 주면 B한테는 세 공기를 줘야 두 사람의 체중의 비가 1대 3으로 유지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가비의 리 이해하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